근데 이게 봐야 돼요.
피드백! 피드백!
피드백!
와, 다 맞췄어요. 다 맞췄어요. 다
시즈 모드!
대시 스피드 걸고요. 뒤에 zealot.
야, zealot 뛰어!
도재욱!
자, 윤찬희 선수는 지난주에
한민용이네.
멀티를 바로 가지고 하는 플레이를 해도 되고요.
세상에서 지금 가장 안정적으로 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태워!
다시 안 죽었어요.
아하, 재우가 안 맞고 태울 수 있었잖아.
안 죽었어요. 그래도 지금 내리면 안 돼요. 망토에 지금 다른 데 내리고 다시 태워와야지.
아, 좀 재욱이 컨디션이 안 좋나?
그렇죠. 예, 다크의 cloaking이 제대로 활용이 돼요. 자, 지금 도재욱 선수가 멀티 두 번째를 내려도 지금 아비터가 너무 빨라서 무지막지하게 지금 나왔어요 벌써.
돈가스나 잡으라고? 아니, 내 뭐 프로토스 실력 무시하는 거야 지금?
네. 멀티 늘리고 충분히 보상 다 나와요 이 정도면. 위쪽에다 리콜 떨어지면요.
야, 리콜 가면 돼.
서플이랑 이쪽.
이제 가면 돼, 재욱아. 지금 위에, 그렇지.
와, 운동장이에요.
거기 supply depot.
하고 있어요.
예.
서플 밭에다가 내리면 돼.
중요한 게요.
옵니다. 거기 vessel
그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긴 아니야.
와,
야, 명당. 아, 옵저버가
아,
옵저버로 보고 있어요. 리커 EMP는 안 떨어져 리콜.
아, 여기야!
이러면서 도재욱
아, 일단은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탱크가
되게 잘 막았어. 되게 잘 막았어요.
재우가 여기 아니라니까.
침착하게 막았어요.
네.
이건
여기 아니라 했잖아, 내가.
자, 그러면
여기야!
도재욱 삐지 없이 막았고.
와.
근데 이게 봐야 돼요.
뭐야, 저거 뭐야?
피드백! 피드백! 와, 다 맞췄어요.
와,
다 맞췄어요. 다 맞췄어요. 피드백.
와, 저거 뭐죠?
자, 피드백.
피드백, 다시 한번 피드백.
근데 다 녹았는데?
우리 4시간 잡니다.
야,
토스 유닛?
와, 탱크에 하나씩 동시에 1대1로 전담 마크 맨투맨
와, 이게 무슨 20단가요?
아니야. 좀 더 봐야 돼, 좀 더 봐야 돼.
피드백. 처음에 탱크 들어갔던 거
아니라니까.
이게 다시 한번 탱크를 모아줄 수 있는 시간을 벌어야 되거든요.
아니야, 이거 몰라.
예.
그리고 한 가지
왜냐면 토스가 멀티가,
슬퍼.
원 자체가 원래 제가 알기로 1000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 모르는데?
밀.
진짜로, 직모 아무런 싶다.
자, 과연 승자가 누가 될 것인가.
그래서 올린다.
늘려야 돼. 이거, 아비터!
그러면 별로 사람들이 안 봐요.
EMP!
근데 대회에서 오기
아씨.
예.
직전에
그동안 가지고 있는 토스 영웅이 될 수 있어요.
방금 반응 속도가 좀 아쉬운데? 몽이가? 몽이 소화가 다 됐나?
토스 희망, 토스 영웅, 토스 아버지가 될 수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어렵습니다.
시야 없어요.
여긴 안 돼.
윤찬희 시야 없지 않나요? vessel 올려가지고 밑에 시야를 딱 꺼버리면 시야가 없을 때
여긴 없어. 아, 안 돼, 안 돼. 이거는 토스가 더 안 좋아.
테스트.
네, 시야 꺼졌어요. 네.
High Templar, 와!
와, templar!
스톰! Psionic Storm!
아, 이게 윤찬희는 스캔을 계속 찍어야 되는 게 여기는 악령의 숲이거든요.
탱크 전면! 예, 시야가! 맞습니다, 예.
야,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 윤찬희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네, 안 보여요.
시야 없어요. 다카카!
정신 못 차립니다, 윤찬희.
야, 이 경기 승자가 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진짜.
이거는 도적 5조.
분명히 와요.
네, 어쨌든 찍히고 있는 단계.
어! 야, 지금!
자원을 어쨌든 윤찬희 돌리고 있잖아요.
마인 따라가. 아우, 야.
테란 이겼다. 테란 이겼어. 테란 이겼어. 테란 이겼어. 테란 이겼어, 이거.
아예!
도재욱.
테란 이겼어. 테란 이겼어. 테란 지금 질 수가 없어.
자, vulture 활용을 상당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윤찬희.
제가 진짜 딱 말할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EMP 잘 쏴가지고.
진짜로 정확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테란이 진짜 세요.
자, 지금 이제 봤나 보네요. 6시 멀티 이제 본 것 같습니다.
진짜로.
아,
없어. 모두 왜 안 해?
이게, 근데 도재욱이 자,
EMP가 다시 한번 마지막 싸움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사방에 달려들고 있는데, 자, 일단은
아, 근데, 다 녹았다.
도재욱이 구도는 360도예요.
졌다. GG.
defensive 매트릭스 쓰면서 일단은
GG죠?
근데
zealot이 없어요.
끝났죠?
zealot이 없어서.
zealot이 없습니다. dragoon이 녹습니다.
네, 여러분들 끝났죠?
근데
지금부터 그냥 쭉쭉 밀고 들어가면 됩니다.
130, 135. 동일해졌어요. 이게 만약에 도재욱 선수 여기 지면
아, 지금은 힘들어.
아, 사실 이거 3업 탱크까지 두 번 버티기라는 여간 힘든 게 아니죠.
이제.
이게 진짜 부자 사이한 덕후가 나와야 돼요.
이거는 도재욱의 말도 안 되는 물량으로
와, 근데
진짜 모르겠네. 예.
테란 병력한테 이겨야 되는 싸움을 해야 되는데,
윤찬희도 지금 방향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은 게요. 자, 아래쪽으로.
합니다.
네, 근데 자, 이거 놓치면 리콜 어디야?
본방에 오셔서 하실 말 하십시오. 어?
6시.
어디요?
와, 대박.
야, 6시, 6시.
6시, 6시? 자, 예.
와, 이 리콜은 정말 좋은 게요.
예.
이거 개대박이다.
이러면 토스도 3시는 깨져요.
근데
이거 좋다. 이거 좋다.
깨지지만
다 파잖아요.
이거 좋다.
네, 테란 멀티 하나 깨지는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아, 52.
와!
거랑 토스 멀티 하나 깨지는
와,
자,
거랑
대박. 이거 좋아.
사이언스톰!
이거
야, 마인 대박 났어요, 방금.
완전 달라요.
좋아.
예.
이거 좋아.
3시 지옥이에요.
이거. 자, 움직임으로. 자, 움직임으로.
그 3시도 있어요. 있어요.
리콜!
리콜! 달거리 뽕!
예.
와,
예, 아무튼.
6시 병력을 리콜하는 거야, 지금?
와, 저 앞으로, 저 안에 들어갔으면 조질 뻔했네, 게임.
아, 6시 리콜. 짱생생한 자원을 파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윤찬희가 나올 수 있는 병력이 한계가 있습니다.
나였으면 바로 11시, 12시 달렸어요.
그렇죠.
한 번 막으면 됩니다.
테란은
11시로 갑니다. 11시로 갑니다.
도재욱
스피드야, 스피드.
도재욱 선수, 자, 윤찬희 선수.
한 번만.
자, 시야가 과연 자, 일단은 패스 이를 써있고.
패스.
이거 테란 이겼어.
근데 병력이 너무 없는데요, 도재욱?
근데 이 싸움은 윤찬희
테란
왜?
좋아 보입니다.
이겼어, 이거.
예, 도재욱 선수.
갈무리가 됐어, 갈무리가!
예.
끝났어, 끝났어.
따로.
만약에 이병력을 거두는 거밖에
마인 대박, 역대박 나왔어요.
이거는 테란이 이겼어요.
마인 역대박 나왔어요. 마인 역대박.
왜냐면은 지금 이제 자원이 없잖아.
움직이마, 움직이마. 예.
지금 어떤
서로 시야 때문에.
아, 이거를 이기다니.
11시 안 쳤어. 11시 command죠.
와, 역시
11시 command죠.
와, 그렇죠.
몽은 돈가스 먹어서 이긴 거야, 이거는.
안 쳤어요, 안 쳤어.
야, 이거 윤찬희가 잡겠는데요, 이 정도.
근데 또 11시
끝났어요, 이거는.
아, 결국에는 도재욱 선수!
도재욱 스캔이 없어요!
이겼다.
스캔이 없어요, 윤찬희.
스캔이 없어요!
이게 스캔 두 개.
와, 도재욱
와, 역시, 와, 재욱이가 이겨야지.
제재!
와,
도재욱 선수 성공!
진짜 명경기다. 와, 여러분들.
All kill!
야, 올해의 명경기 벌써 나왔어요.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진짜로.
아, 나왔어.
와, 진짜 재욱이가.
이거 12월 달까지 가도 이 정도 명경기는 보기 힘들어요.
이 스타부터에서.
아, 진짜. 와, 올킬.
와.